한국 시간으로 시월 이십삼일 트랜스퍼마켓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김민재 선수가 세계 수비수들 중 십칠 위의 몸값을 자랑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모든 포지션 통틀어 당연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불과 삼 년 전 중국 리그에서 뛰었던 선수라고는 그 누구도 믿지 못할 텐데요. 과연 김민재의 몸값은 어디까지 상승할지 기대가 됩니다. 한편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에서 네 번째 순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레 하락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김민재 선수의 몸값과 관련해 일본인들의 댓글이 너무나도 많이 달렸는데요. 반응이 재밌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김민재는 과대평가된 거 아닌가? 민재는 제쳐두고 미토마와 쿠보가 손흥민을 시장 가치로 따라잡았어. 대단하네. 전체적으로 보면 민재보다 토미야스가 더 능숙합니다. 미토마 쿠보 손. 쿠보는 민재보다 높아야 한다. 다치지 않으면 민재 토미 아니야? 쿠보는 아직 올라간다. 민재가 일본인이라면 일본인들은 민재에 대해 과대평가라고 말할까? 떨어졌지만 미토마와 쿠보가 손흥민과 줄을 서는 날이 오다니 대단해. 토미야스 오십억이라도 괜찮지? 일 등 손흥민, 이 등 쿠보, 삼 등 토미야스, 사 등 민재, 오 등 상쾌하나. 아직도 민재가 이렇게 비싼 거 일 밀리미터도 이해가 안 돼. 손흥민이라면 알겠지만 민재라고. 쿠보 저 활약으로 스물두 살인데? 더 올라갈 거야. 쿠보는 백이십이 넘고 미토마도 팔십이 넘는다. 한일전에서 무서운 건 압도적으로 손흥민이야. 김민재는 별로 위협이 아니야. 다치지 않고 계속 나왔다면 토미야스지만 현재는 민재 쪽이 시즌 내내 활약하고 있으니깐 어쩔 수 없어. 손흥민의 몸값을 따라잡은 미토마와 쿠보가 너무 굉장하네. 같은 아시아인 선수니까 한국 응원할게. 쿠보 미토마 손 토미 민재. 김민재는 신체 능력 이외의 장점을 모르겠다. 다치지 않으면 토미야스가 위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다치지 않는 일은 없으니깐 입 다물어. 과대평가라던가 하는 거 그냥 일본인으로서 부끄러우니까 그만둬줘. 한국은 개인의 힘이 강할 뿐 연계는 그닥. 바이에른 팬으로서 말하자면 김민재보다 토미야스가 절대적이라고 본다. 무엇보다 우파메카노나 데리흐트보다 수비라인의 통솔을 잡을 수 있는 토미야스가 선수로서 뛰어나다고 생각한다. 바이에른으로 와줘. 이강인은 신토트로이덴으로 가라. 빠삭 스포츠였습니다.